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조는 자, 유해식품 등의 판매 등 금지가 나옵니다. 자, 누구든지 다음에 어느 해당하는 식품 등을 판매 또는 판매 목적으로 채취, 제조, 수입, 가공, 또 사용, 조리, 저장, 소분, 운반, 진열해서는 아니 된다고 나오죠. 자, 그러면 일반적인 문제에서는 주로 이제 이 일곱 가지 해당되는 여기에 해당되는 것을 보통 물어보는 문제이지요. 그래서 보통 우리 십구 년도 시험, 이십 년, 이십이 년 시험에 전부 다 한 번씩 물어봤던 내용이죠. 다시 말하면 판매 금지되는 유해식품 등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또는 유해식품 등을 고르시오 등등으로 출제가 됐던 사안입니다. 자, 먼저 우리 판매 등 금지가 되는 유해식품 등에는요. 자, 일 호에는 썩거나 상하거나 설익어서 인체 건강을 해칠 우려가 있는 겁니다. 자, 또 이 호의 내용은 자, 유독 유해물질이 들어있거나 또는 묻어있는 것 또는 그럴 염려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염려 있는 것도 들어간다는 것을 봐두시고요. 대신 일반적으로 유독 유해물질이 들어있다 하더라도 우리 식약처장이죠. 자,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입니다. 자, 식약처장이 인체 건강을 해칠 우려가 없다고 인정을 했던 것은 제외한다고 나와 있죠. 또 유독 유해물질이 들어있다 하더라도 식약처장이 인체 건강 해칠 우려가 없다고 인정하는 것은 유해식품 등의 즉 판매 금지에 해당되지 아니한다. 그것도 봐두시고요. 또 삼 호입니다. 자, 병을 일으키는 자, 미생물에 오염돼 있거나 또 그럴 염려가 있어서 인체 건강을 해칠 우려가 있는 것이 들어가겠죠. 라고 봐두시면 되겠고요. 자, 사 호에는 자, 불결하거나 다른 물질이죠. 즉 이물질이죠. 자, 섞이거나 첨가된 것 또는 그 밖의 사유로 인체 건강에 해칠 우려가 있는 것. 역시 유해식품 등으로서 판매 등이 금지가 되는 품목이다. 또 오 조 안전성 심사 대상인 농축수산물이죠. 자, 안전성 심사를 받지 아니하였거나 또는 안전성 심사에서 식용으로 부적합하다고 인정된 건 나와 있죠. 역시 판매 등 금지되는 유해식품 등에 들어간다. 이렇게 봐두시고. 자, 육 호입니다. 육 호는 수입이 금지된 것입니다. 자, 수입이 금지된 것뿐만이 아니라 또는 수입 신고를 하지 아니하고 수입한 것도 들어가죠. 그래서 수입이 금지된 것, 자, 또는 수입 신고를 하지 않고 수입한 것, 이것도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또 칠 호는 영업자가 아닌 자죠. 제조, 가공, 소분한 것입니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네요. 자, 우리 이십 년 시험에서는 영업자가, 영업자가 제조, 가공 등을 한 거다. 자, 이것은 유해식품 등에 들어가지 아니하죠. 그러니까 판매 금지에 들어가지 아니한다. 영업자 아닌 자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고요. 또 수입이 금지된 것도 들어가지만 수입 신고를 하지 않는 것도 판매 등 금지되는 유해식품에 들어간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네요. 자, 또 우리 십구 년 시험에서는 그래서 고열량, 자, 또는 저열량 식품이다. 자, 고열량이나 저열량 식품은 판매 등 금지 대상에 들어가지 아니한다. 유해식품에 해당되지 아니한다. 그렇게 봐두시면 되겠고요. 또 우리 이십이 년 시험에서는 자, 영양이 불균형하다. 자, 영양 불균형. 자, 이런 것도 여기 해당되어 있지 아니하죠. 그래서 해당되지 않는 거다. 이렇게 봐두시고요. 또는 제품의 외관이, 외관이 좋지 아니한 것. 자, 이것도 여러분들 판매 금지되는 유해식품에 들어가지 아니한다. 일반적으로 우리 유해식품 등에 해당이 되는, 즉 판매 등 금지가 되는 유해식품 등에는 일곱 가지 항목을 제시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 조 내용은 이렇게 정리하고요. 자, 오 조로 가겠습니다. 자, 오 조는 자, 병든 동물, 고기 등의 판매 등 금지가 나옵니다. 자, 일단 이 부분도 자, 기억해 둘 겁니다. 병든 동물이라고 나오죠. 이때 병든은 총리령으로 정하는 질병입니다.